하나님 감사합니다. 마이크 못 깜짝는다. 아멘.
예수님의
예배를 기다린다면
아멘. 먹으세요. 자, 오늘은 뭐예요? 무, 무슨 요리야?
아, 파스타.
파스타죠. 맛있는 올리브 파스타. 다 먹을 수 있어요?
아니, 아니,
응? 맛있게 먹어요. 자, 무슨 맛이라고?
피자 맛이.
피자 맛이 나는 거야? 진짜?
아니, 치즈 맛이.
치즈 맛이 나는 파스타야? 음, 그거 다 먹을 수 있어?
아니, 근데 이 아빠처럼 그렇게 먹으면 치즈 냄새 안 나고 이렇게 조금 먹으면
음. 아, 조금 먹으면 나는 거야? 조금씩 먹어, 그러면.
한국의 수도는 어디예요?
한국의 수도는 서울.
아마 서울의 수도는?
서울은 나라가 아니라 도시라서 수도가 아니고, 한국은 나라니까 나라의 수도가 있는 거야.
뭐 도마가 뭐예요?
도마?
네.
어디에 나오는 도마?
아, 물고기 도마.
그건 도미, 도마가 아니고. 빨간색 도미라는 물고기가 있거든. 도미.
아니, 왜 지금 찢어져 있어요?
아, 찍고 있어.
근데 왜 폰을 그, 그쪽에다가 놨어요?
아, 찍고 있어. 걱정하지 마.
아니, 왜 근데 폰을 그쪽으로 놨어요?
어, 잠깐 아빠 할 일이 있었어, 낚시.
저거.
얘는 많이 먹었으니까 안 퍼진다. 아빠 그릇을 바꿔줄게. 도와줄게. 마지막.
아빠?
아, 모아서 먹어. 어? 모아서 먹어. 음? 음. 마지막 숟가락이 되려나? 마지막인가?
네.
아, 한 번 더 먹어야겠다. 자, 이제 이번이 마지막. 진짜 마지막. 내려놔. 장난치지 말고. 아니, 여기다 먹을 거야. 장난치지 말고. 오케이. 마지막으로 요거. 진짜 마지막 여기 있는 거. 됐어? 준비됐어?
네. 아직도.
아직? 준비됐어?
네.
들어간다. 마지막. 끝. 자, 국수 먹고요.